You got me thinking now, should I take it or leave it out?
안녕하세요. 오늘은 내비게이션을 설치할 겁니다. 뽁뽁이로 아주 튼튼하게 배송이 왔습니다. 중국에서 날라온 거예요. 구성품을 보면은 선이 왔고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왔어요. 프레임도 하나 왔는데 내비게이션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일반 내비게이션은 아니고요. 이게 안드로이드 올인원이라는 제품인데, 우리 스마트폰 있잖아요. 삼성 같은 그런 안드로이드 기반의 기기입니다. 이거를 자동차 내비게이션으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장치들이 있습니다. 이 라디오 뒤에 있는 선들을 빼서 이 기계의 뒤에 꽂아주면은 작동을 하는 원리라고 합니다. 간단한 작업이에요. 그리고 이게 옛날 차라서 이거에 순정 내비게이션이 따로 있지 않고요. 얘의 단점들을 얘가 다 커버해 줄 수가 있어요. 일단 얘는 라디오밖에 안 돼요. 그리고 카세트 테이프로 이제 노래를 들을 수 있는데 CD도 아니고 그 흔하디 흔한 억스선을 꽂아서 노래를 들을 수도 없고 블루투스도 안 되고 운전하면서 전화도 못 해요. 그렇게 여러모로 불편하기도 하고 후방 카메라를 달아서 이걸로 볼 수 있게도 연결을 해볼 겁니다. 이거를 빼려면은 얘를 빼야 되는데 저 그냥 이것만 어떻게 쉽게 뺄 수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얘만 따로 빼는 게 아니라 얘까지 이 전체를 통째로 뜯어야지만 얘가 빠진다고 해요. 네, 좀 불편하게 되어 있다고 하는데 얘를 한번 다 풀어 주겠습니다. 여기 드라이버가 잘 안 들어가서 작은 드라이버를 하나 샀는데 놓고 왔나 봐요.
You got me thinking now, and I'm stuck in this loop again.
그리고 여기 말고 여기 안쪽이랑 이런 데도 많다는데 다 풀어 보겠습니다. 오. 일단 얘를 빼려고 하니까 이 핸들 부분에 걸려요. 그래서 핸들을 내리려고 했는데 내리는 게 안 보여서, 도저히 찾아서 안 보여서 검색을 해봤더니 옛날 스타렉스 차량 중에서 이 트림, 약간 이 등급이 낮은 약간 깡통차는 이게 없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얘를 빼고 얘로 새로 장착을 해줘야 돼요. 얘는 이만큼의 공간으로 라디오 저 기계만 들어갈 수 있는데 내비게이션은 여기를 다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샀습니다. 일단 뺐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얘랑 꽂아줄 거를 비교해 보면은 좀 많이 다른 것 같은데, 그리고 얘보다 얘가 훨씬 가벼워요. 역시 요즘 거라 그런 건지. 일단 어떻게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연결만 거의 그냥 퍼즐 맞추기로 다 했는데 한번 시동 걸고 나오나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일단 나와요. 소리도 나오려나? 오, 소리가 나와요. <laughs> 와우. 제일 중요한 핸드폰 연결. 지금 핀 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오는데 지금 핀 번호가 뭔지 모르는데 뭐야, 얘 왜 안 알려줘? 한번 0000 해볼게요. 될지 모르겠는데 뭐야, 그냥 찍었는데 됐어요. 0000이었습니다. 한번 전화를 해볼게요. 마이크 어딨어? 마이크 여기 있다.
네.
내 말 들려?
블루투스로 나한테 실험하는구나.
맞아, 전화할 사람이 너밖에 없었어.
존나 빽빽.
음질은 어떤 거 같아?
그냥 잘 들리는데?
오, 일단 기본적인 기능은 다 됩니다. 이제 얘는 매립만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얘를 매립하기 전에 카메라 선부터 연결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나서 매립을 해야 돼서 이 카메라 선만 연결하고 마무리하면 됩니다. 이제 여기에 이 선들을 다 통과시키고 이렇게 꽂아주고 여기서 이제 뒤에 나사만 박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정시켰습니다. 원래 얘가 은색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검정색으로 바꾸게 됐는데 네, 훨씬 더 고급져진 것 같아요, 색깔이. 이제 얘를 연결하고 다시 이제 힘든 조립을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거를 뜯은 김에 룸미러 블랙박스 달았을 때 전기를 시거잭으로 꽂았었는데 여기 차 앞에 시거잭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를 이 안쪽에다가 매립을 해주려고 합니다. 그 작업도 오늘 해볼게요. 원래는 이 시거잭을 그냥 잘라서 전선을 연결해 주려고 했는데 그러면은 안 좋대요. 이거 자체에 약간 전압을 조절하는 그런 기능이 있을 거라고 그렇게 하는 게 안 좋다고 해서 이런 걸 샀습니다. 여기다가 시거잭을 꽂고 이 선 가지고 이제 배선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이러면 좀 안전하다고 해요. 그리고 이 빨간 선이랑 이 빨간 선을 연결해 주고 이거를 퓨즈박스에 꽂을 겁니다. 퓨즈박스에 이 선을 그냥 돌돌 말아도 되는데 그것도 안 좋다고 해요. 그래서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검정색은 차체 아무 데다가 대면 됩니다. 일단 고정은 됐는데 된 거겠죠? <laughs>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를 찾아야 된다고 하는데 위에를 누르면은 불이 들어오고 아래는 불이 안 들어오는데 불이 들어오는 게 플러스입니다. 이렇게 퓨즈를 두 개 꽂았어요. 이거를 이제 아까 퓨즈 박스에다가 꽂아 볼게요. 일단 블랙박스 연결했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옵니다. 시동이 아니라 일단 키 on만 해도 이렇게 들어오고, 여기서 다시 키를 빼서 전원을 차단하면은 얘도 이제 이렇게 전원 연결이 끊어졌다고 하면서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일단 여기 센터 fascia 쪽 거의 마무리했습니다. 아직 100% 완벽하진 않은데 지금 경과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다 마무리했습니다. 선도 다 나름대로 깔끔하게 정리했고, 그리고 카플레이가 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도 되는데 이건 USB 선으로 연결을 해야 되나 봐요. 지금 이거 USB 선만 이렇게 따로 밖으로 빼놨는데 이거는 나중에 테스트 해볼 거고요. 먼저 설치했었던 룸미러 블랙박스는 원래 여기서 시거잭에다가 연결을 했었는데 이 퓨즈박스 쪽으로 다 정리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후방 카메라만 남았는데요. 지금 선은 조수석까지만 선을 연결해 놨고 그 뒤부터는 선을 다시 따야 돼요. 이거는 다음에 다시 작업할 때 한 번에 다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대략 중간 작업이라고 볼 수 있나. 어쨌든 소리도 잘 나옵니다. 지금 저작권 때문에 소리만 잠깐 틀어보자면 네, 이런 식으로 소리도 잘 나오고요. 그리고 제가 출발하면은 이 속도도 올라가요. 네, 속도도 보여주고 GPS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제가 따로 설정은 안 했는데 자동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뭐 동영상 같은 것도 볼 수 있는데 소리가 나고 멀티태스킹이라고 해야 되나? 뭐 이런 식으로 동시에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카플레이를 켜면 어떻게 될까? 카플레이를 켜도 이렇게 보이네요. 근데 운전할 때 시야가 여기 보다가 여기 아래를 살짝 봐야 돼가지고 제 영상은 못 볼 것 같고, 네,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뭐 여러 가지 세팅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거는 나중에 제가 따로 저에게 맞게끔 한번 해볼게요.